이 영상은 산림청의 지원으로 한국등산트레킹지원센터가 제작한 영상입니다. 가노 가노 언제 가노, 열두 고개 언제 가노. 자연을 벗삼아 고개를 넘다 보면 소나무 사이로 행복이 마중 나온다는 쾌적한 도보여행의 성지 울진 금강소나무 숲길입니다. 울진 금강소나무 숲길의 다섯 번째 구간 보부천길을 소개합니다. 울진 금강소나무 숲길 중에서도 고도가 가장 높은 십오 점 삼 킬로미터의 만만치 않은 구간인데요.
예, 여기는 이제 오 구간 출발지입니다. 여기서 옛날에 이게 이제 화전민들이 울진에서 나는 특산물을 짊어지고 봉화 춘향장까지 가는 길로 가기 위해서 이곳에 많은 이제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여기는 이제 가장 난이도가 좀 있는 곳입니다. 젊은 분 또 전문 산악인들이 대부분 오시면은 이제 그 산행에 상당히 그 흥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두천 이 리에서 출발해 보부천골부터 탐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넓은 바다를 반으로 가른 듯 고래의 등처럼 솟은 산 능선을 따라 걷는 맛이 매우 색다른 보부천길입니다. 그런데 조금 전 이 길을 먼저 밟은 누군가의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산양의 배설물입니다. 멸종위기의 일 급인 천연기념물 이백십칠 호 산양이 많이 서식하고 있는 곳입니다. 여기 산이 험하고 이렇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상당히 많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숲속에 사는 작은 양, 산양은 살아있는 화석동물이라고 불리는데요. 주로 바위가 많은 산악지대에 숨어 산다고 합니다. 고무 같은 발굽 덕분에 가파른 바위 위를 잘 오르내린다는데요. 산양은 태초의 모습 그대로 이백만 년 이상 살아왔지만 점점 그 개체수가 줄어 멸종위기종 일 급 동물로 지정되었습니다. 운이 좋아서 따끈따끈한 산양의 흔적이나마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이 숲길을 따라 난 협곡 여기저기에서 산양들이 오래오래 살 수 있도록 생태계 보호에 더 관심을 가져야겠습니다.
산양의 발자국을 따라가다 보면 금강소나무들 중에서도 왕 중의 왕, 대왕소나무가 나옵니다.
예, 이 소나무가 이제 대왕 소나무입니다. 수령은 육백 년 이상 된 걸로 추정을 하고 있고요. 보다시피 나무 가지가 죽은 것은 이제 이 풍파에 의해서 이제 바람에 의해서 좀 죽었는 것도 있습니다만은 나무가 스스로 몸을 지탱하기 위해 가지고 불필요한 가지는 스스로 스스로 고사시키고,
더 강해지기 위해 스스로 팔을 잘라낸 대왕소나무의 모습은 마치 나라를 위해 어려운 결단을 내려야 했을 왕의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육백 년간 비와 바람을 온몸으로 맞으며 절개와 기상을 지켜낸 대왕소나무. 이것이 바로 왕의 모습입니다. 산양들도 조심스레 대왕소나무를 찾진 않을까요? 시원하게 탁 트인 절벽 위에 서서 누가 오는 건 아닌지 망을 보려고 할지도 모릅니다. 대왕소나무 아랫길에는 여인의 모습을 한 망부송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이제 남자는 이제 배 타고 바다에 고기잡이 나가고 부인이 그 남편을 기다리는 마음에서 그 돌아오는 곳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그 서 있는 그런 형상입니다. 동해안을 향해서 이렇게 굽이서 이렇게 높은 데서 이제 그 바다를 내려다보고 그 남편을 기다리는 그런 소나무와 같다. 이래서 망부송이라 이렇게 정했습니다.
남편을 기다리는 망부송처럼 울진 금강소나무 숲길도 탐방객들의 방문을 매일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다섯 번째 구간 보부천길, 이 길에는 새들도 쉬어간다는 조령새재가 있습니다.
이 고개가 조령 셋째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부상들이 무거운 짐을 지고 이 고개를 넘기 때문에 너무나 힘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해발 한 육백삼십 정도 되는데 이 보부상들은 갈 때도 한 짐이고 올 때도 한 짐입니다. 그래서 오직 했으면 이제 땅 한 평만 있어도 보부상은 안 하겠다, 이런 속담이 있었다고 합니다.
옛날에는 이게 맹수도 많고 도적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의 신분 보장과 또 성공적인 상행위를 해주십사 이래가지고 가장 좋은 곳에 절을 짓고 이제 봄, 가을로 큰 굿도 하고 이렇게 했던 것입니다. 옛날에는 보부상도 한창 성하고 이 속에 많은 화전민들이 살았는데, 이제 화전민들 자녀들도 여기 와서 이제 항상 이제 와서 이제 기도를 하고 이랬습니다.
보부상과 화전민의 간절한 마음이 모였던 조룡 성황사에 우리의 마음도 살포시 얹어봅니다. 솔바람 소리와 산새들의 노래에 저절로 감사한 마음이 드는 숲길. 계곡을 누비는 산양들이 안내하는 이 보부천길을 한번 걸어보시겠어요? 사람과 자연이 서로 의지할 수 있는 울진 금강소나무 숲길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한국등산트레킹지원센터는 건전한 등산 문화의 확산과 국민의 등산 트레킹 활동을 지원하기 위하여 설립된 산림청 산하 공공기관입니다.